참 어려운 이 시장 속에 치열하게 살아남아서 형이랑 참치 먹으러 가자. 참치형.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참치형입니다. 자, 오늘도 이 두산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어, 봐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 왜 이제 지금 우리가 두산이랑 두산 에너빌리티를 이제 봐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최근에 이 블룸버그에서 As a nuclear power makes the comeback, South Korea 어, emerges a winner 해갖고 이제 다시 이 원전 시대가 이제 도래하고 있는데 한국이 최고의 수혜국이 될 것이다 라는 이제 이야기가 블룸버그에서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앞으로 이제 에이아이 시대를 맞아 갖고 이 엄청난 이 대규모 이 전력에 대한 이 수요 증가가 예상이 되고, 아마도 이제 이천오십 년까지 현재 수준보다 이 세 배 이상의 발전 용량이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취지인데, 이제 여기에서 가장 South Korea is expected to be biggest beneficiary 뭐 해갖고 한국이 가장 여기에서 혜택을 받을 것이다 뭐 요런 내용인데, 이제 according to Bloomberg Business 뭐, 어, 뭐 여기에 뭐 따르면 이 전 세계의 이제 사백여 개의 지금 nuclear 어, 원자력 프로젝트 중에 한국이 이제 사십삼 퍼센트의 프로젝트를 가져갈 것이다. 어, 요런 이제 예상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This could potentially elevate uh, South Korea to become one of the top nuclear technology ex, 어, exporter over the next decade. 뭐 이래갖고 앞으로 이제 한국이 다음 세대에서는 이 주목받을 것이다. 뭐 이렇게 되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얘네 어, 우리가 이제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들은 미국이나 영국에 비해서는 이제 굉장히 좀 빠르고 비용 어, cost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장점이 있다. 뭐 이런 부분이죠. 왜냐하면 United States, 프랑스 once industry leader have history of cost overrun and extended construction period. 그러니까 한국이 뭐, 뭐 빠르고 싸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리고 이제 China, Russia face reluctance from Western country to award contract due to security concern. 약간 이 러시아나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좀 이 그 안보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 계약을 좀 기피하는 부분들이 있고, 일본 이제 just recovering from 어, aftermath of 후쿠시마. 후쿠시마에 대한 어, 이런 사고 후, 후유증에서 좀 벗어나는 구간이라서 딱히 좀 애매하기도 하고, 이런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한국이 이런 이제 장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어, 두산에너빌리티 내용이 좀 나와주는데 어, 최근에 이제 임원 중에 한 명이 South Korea leading nuclear power development company say energy demand is soaring and people are demanding clean energy. Nuclear power is the only alternative that can satisfy both these requirements. 이런 원자력 사업 확장에 있어 갖고 큰 이제 잠재력이 있다. 뭐 하여튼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해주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 시장에 대한 이런 원전 시장에 대한 이런 이제 기대감을 반영하는 이런 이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최근 들어갖고. 그리고 이런 에이아이 슈퍼 사이클에 있어갖고 에너지 주들이 최근에 좋죠. 뭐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이건 풍력이건 어 지금 할 거 없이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해서 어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음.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다시피 주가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최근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의 상승세는 결국에는 이제 원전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이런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모멘텀이 붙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 중에서 이때 좀 퍼포먼스 이천이십일 년도에 퍼포먼스 있게 올라갔던 애들이 확고하거든요. 한화솔루션도 최근에 이제 태양광 관련해 갖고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한화솔루션 역시 요때 이제 최고점을 찍었거든요. 그 최근 들어갖고 어 굉장히 잘 올라와주고 있고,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 에이치디 현대 에너지 솔루션 마찬가지죠. 요때 최고가 찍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갖고 이런 식으로 올라와주고, 차트 보면 다 비슷하다는 소리입니다. 어, 차트 보면 그러니까 에너지 관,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이건 이제 태양광 관련주고, 뭐 태양광 관련주 중에 이런 잡주들, 잡주들도 요때 이제 고점을 찍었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보, 보면, 그리고 이제 풍력 관련주들 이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씨에스 윈드라든지 씨에스 베어링 이런 애, 이런 애들 풍력 관련주들, 어? 그렇잖아요. 이때 고점 다 찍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잘 이제 좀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결국에는. 그러면 이제 그 두산에너빌리티도 역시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강력하게 뚫어냈던 이유는 신재생 에너지 모멘텀이 붙, 붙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어, 여기서 이제 슈퍼 사이클, 어, 그래서 에이아이 열풍으로 인한 이런 이제 에너지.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풍력, 수소, 가스 다 하잖아요. 어, 다, 다 하기, 다 하고 신재생 에너지 부분에 있어서도 원전, 원전만 있는 게 아니란 소리죠. 두산에너빌리티가. 그죠? 어? 어, 예를 들어 두산에너빌리티의 이런 저풍속 환경 특화 모델, 뭐 디에스 이공오, 어, 팔 메가와트 풍력 발전기 요런 애들, 그리고 풍력 발전과 관련해서 이제 최적의 솔루션까지도 이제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디에스 이공오 팔 메가와트뿐만 아니라 윈드 에스 오천오백, 윈드 에스 삼천삼백, 삼천 보유로 단지별 최적 모델, 모델을 또 제공 가능하고, 육상, 해상, 풍력, 발전단지 겸용 모델 뭐 이런 것까지도 제품 라인업을 현재 보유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수소에너지 관련해서도 블루수소, 그린수소, 원자력 수소 다 지금 이제 어 탄소 포집부터 시작해 갖고 요런 이제 내용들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다 하고 있고, 수소 터빈까지 해서 이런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하고 있고, 지금 이제 복합 가스 발전에 대한 이런 수요 증대, 그리고 가스 터빈에 대한 이런 쇼티지가 지금 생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지금 가스 터빈 시장 진출 속도가 계속해서 빨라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이 데이터 센터향 이 가스 터빈 수주, 이게 수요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앞으로 이제 미국향 가스 터빈 수주, 이거, 이것도 이제 수주가 나와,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만약에 성공하게 되면 이런 중동이라든지 이런 동남아시아 쪽으로 계속해서 줄줄이 수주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현재 이제 뉴스케일 파워랑 뭐 뿐만 아니라 뭐 테라 파워, 지금 이제 미국의 어떤 그 업체랑 S, 에스엠알 관련해 갖고 이제 기자재들을 계속해서 어 좀 공급할 예정이고, 하여튼 여러 면들로 봤을 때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의 이런 사업 분야 자체가 어떻게 봤을 때 이제 신재생 에너지 내용들을 다 포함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당연히 이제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대장주라고 생각을 하고, 원전주 관련해서도 대장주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나온 리포트 중에 이제 상법 개정 관련해 갖고 수혜 종목 이제 이십 개를 또 이 리포트로 하나투자증권이 이게 마음먹고 쓰는 경우가 좀 있는데, 이번에도 어 좀 그런 좀 리포트를 썼는데, 어쨌든 지금 상법 개정에 대한 이런 니즈가 시장에서 강하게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이 상법 개정이 확정이 되면 이런 다음과 같은 특성을 가진 기업들이 수혜를 볼 것이다 라고 이제 판단을 했는데, 그 중에 관련해 갖고 지배구조 관련 논란이 많은 기업들, 경영권 분쟁이 진행 중이거나 최근 일단락된 기업들, 해외로부터 대규모 수주에 주로 의존하는 기업들, 그리고 뭐 내부 거래 비중이 낮은 기업들, 과거 뭐 십 년 연속 배당을 하였으나 최근에는 배당을 중단한 기업들, 자사주 소각을 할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 이건 두산에 해당되죠. 두산. 최근 상장 자회사를 상장 폐지해 완전 자회사로 편입하거나 향후 그러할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 기관 투자자들이 주주 제한 통해서 주주 관여 활동을 했던 기업들, 이런 이제 기업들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은 여기서 이제 뽑은 종목들 중에 두산에너빌리티랑 두산이 여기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두산이라는 이제 종목, 지주사죠. 두산이라는 종목을 봤을 때 어, 왜 이제 상법 개정 수혜주라고 볼 수 있느냐? 하여튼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두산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해갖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해갖고 삼 년간 주주 환원 계획을 발표를 했죠. 총 발행 주식수의 육 퍼센트를 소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음, 이런 부분들이 약간 포함이 될 수가 있겠고, 상적, 상법 개정안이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 이런 주주 중심의 경영, 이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일치하는 전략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매년 이제 보통주의 이 퍼센트를 소각을 하겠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좀 이 주주 가치를 실현을 하겠다. 뭐 이런 이제 내용들이 이제 나와주고 있는 것이고, 자기 주식 또한 이제 두산, 그 두산 같은 경우는 현재 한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자기 주식 보유를 지금 하고 있고, 그죠? 어, 여, 여기 있네요. 십팔 점 이 퍼센트 오 년 이상 유지를 하고 있고, 뭐 이, 이런 것 자체가 사실 그 좀 이 상법 개정에 있어 갖고 수혜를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어, 상법 개정 이후에 두산에 대해 자기 주식 소각을 포함한 주지, 주주가치 제고 요구가 강하게 어, 제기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차원에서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이제 평가를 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배당금 또한 이제 두산은 앞, 앞으로 이제 늘려갈 가능성이 일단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회사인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실적 개선세가 나와줄 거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일 분기 실적은 그렇게 이제 좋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왜냐하면 주가가 그러면 왜 올라가겠습니까? 앞으로 좋아질 거를 생각하고 이제 올라가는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게 결국에는, 그죠? 어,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도 앞으로 이제 실-, 수주가 조금씩 나, 나와주기 시작할 것이고, 원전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제 기대감으로 이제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두산의 어떤 핵심 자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고, 두산의 어떤 지배 구조 개선, 어, 그리고 주주 환원 정책 강화, 이런 것들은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제 주주 환원 정책 강화를 이제 두산에서 한다라고 하면 두산에너빌리티 당연히 주주 가치 제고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뭐 최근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주식 수가 막 뭐 많기 때문에 뭐 많이 못 올라갈 것이다, 뭐 이렇게 뭐 얘기를 물론 하기도 하지만, 저는 나중에 이 액면 병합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주셔야 된다.
주식수가 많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좀 병합을 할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이런 부분은 뭐 일단 어, 가능성에 대한 부분을, 부분으로 말씀드린 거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어떤 수주 내용을 이제 보게 되면 사우디 전력공사랑 팔천구백억 원 규모의 가스 복합 발전소 건설 공사를 또 계약을 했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런 프로젝트 관련해 갖고 이 점 이조 원 규모, 규모 이피씨 방식으로 해갖고 이천이십팔 년 준공 예정, 어, 요런 이제 내용들을 또 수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향후 에스엠알 쪽으로도 수주가 좀 기대가 되는 부분, 역시나 이제 해외 시장 중심으로 사업을 수행하고 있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 갖고 국내 규제 강화의 영향에 대해서 제한적이고, 그리고 원전 산업 슈퍼 사이클 진-, 진입에 힘입어, 힘입어 갖고 이런 외형 성장 뿐만 아니라 수익성까지 달성하는 진정한 의미의 주주가치 제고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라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반기로 갈수록 이런 제품 믹스, 여러 이제 그 분야에 있어 갖고, 어, 믹스 효과가 이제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 어, 앞으로 이 탄탄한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해갖고 실적들이 조금씩 개선이 되면서, 어, 아직까지는 아니겠지만 뭐 배당까지도 이제 시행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으로 이제 회사는 갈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는 부분을 좀 인지를 하고, 향후 이제 상법 개정에 있어 갖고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이제 저번, 이번 주에 좀 목요일 날 제가 영상을 찍어 드렸던가요? 목요일 날 영상 찍어 드린 이후에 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내용들도 물론 있지만, 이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지금 현재 중요한 구간을 지나가고 있다. 중요한 구간을 통과하고 있다. 추세적인 돌파가 나왔다. 추세 지금 그동안 요런 이제 상단 추세를 끝 쭉 이어보게 되면 그동안 저항, 저항받았던 이런 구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일봉상으로 유의미한 종가 마무리가 굉장히 좀 인상적이다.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 이 부분 관련해 갖고 조금 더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 월봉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그동안 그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천이십칠 년도에 이제 고가를 찍고 기간 조정을 거의 이십 년 정도 받았습니다. 이십 년 정도 받고 코로나 시점을 계기로 해서 이때 신재생 에너지 모멘텀을 받은 이후에, 어, 쭉 이제 횡보세를 걷다가 이천이십사 년 좀 중반부부터 시작해갖고 저점대를 올려가는, 어, 이런 이제 상승세를 이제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보여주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강력한 돌파 시도가 지금 현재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
자, 무, 어떤 차트랑 굉장히 좀 비슷해 보이는데, 제가 이제 한화오션이라는 이 종목을 이제 봐도 지금 여기서 장기 이평선 이 월봉, 장기 이평선 라인대를 최근 들어갖고 뚫어내면서 이 구간을 소화하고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월봉상으로의 이런 장기 이평선 라인대를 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구-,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실 중요해요. 굉장히. 어. 그동안 이 하방, 그동안 이 전체적으로 이 종목에 있어 갖고 이 하방을 넘겨주는 그런 구간이다 보니까 앞으로 추세적인 반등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마찬가지 두산에너빌리티 역시도 이번에 장기 이평선 라인대를 어, 돌파를 해주면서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어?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큰 그림을 보고 이제 가셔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결국에는 지금은 우리가 물려도 물려도 지금 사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물려도 지금 만약에 내가 신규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 다음 주에 만약에 눌림목 조정을 준다라고 했을 때 그 기회를 잘 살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그래서 지금 만약에 지금 내가 아직까지 좀 비중이 그렇게 크진 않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 주에 만약에 삼만 한 이천 원 구간을 주, 주게 되면 적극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전체적인 부분들로 봤을 때 이백사십 분봉부터 시작해갖고, 어, 굉장히 좀 추세가 좋아요. 현재 수급도 좋고요. 자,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추세 기반 그 확장 되돌림에서 여기서 한번 상승 이후에 조정, 조정 이후에 되돌림이 지금, 어, 일 대 일 구간까지 지금 왔습니다. 그럼 이때부터는 또 새로운 시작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추세적으로 봐도 이런 식으로 추세가 형성이 되었는데 여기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일 점 육일팔 구간, 황금 구간까지도 반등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어, 판단이 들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대충 봤을 때는 사만 천팔백오십 원, 보수적으로 봐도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봤을 때 정배열 완성이 됐죠? 정배열 확장 뭐다? 초입 구간이다. 초입. 이제는 잡고 싶어도 쉽게 못 잡습니다. 어, 쉽게 못 잡을 거예요 아마. 눌림목을 음봉 주게 되면 저는 이제, 어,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간중간에 뭐 투자 뭐 경고, 뭐 이런 문구가 뜰 겁니다. 당연히 뜨죠. 하지만 계속해서 뭐다? 오십이 주 신고가를 세우면서 앞으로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뭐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오일선 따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오일선, 삼일선 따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굳이 지금 뭐 신고가를 잘 즐기시면 돼요. 지금 구간부터는. 막 고점에서 뭐 이런 이 차익 실현 음봉이 떨어지지 않는 한은, 거래량 터진 뭐 요런 게 나오지 않는 한은 저는 계속해서 모멘텀 플레이로 가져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음. 예를 들어 뭐 이 에코프로 과거 이제 백오십만 원 그 고점이죠. 이게 요런, 요런 식의, 어, 음봉이 터지지 않는 한은 저는 계속해서, 어, 모멘텀 플레이로 들고 갈 필요가 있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저런 게 나오면 제가 당연히 유튜브를 찍어 드리죠. 지금 이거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 막 과, 과열 구간, 이거는, 이거는 뭐 사실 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구간부터. 그죠? 그래서 지금은 상승을 잘 즐기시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난 이제 그 금요일 날 이제 들어왔던 이 수급을 보게 되면, 아, 이 요놈들이 그냥 엄청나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제, 이제는. 물론 뭐 중간중간에 매도하고 뭐 이런 부분들, 예, 나올, 나와줄 수는 있겠지만, 지금 보면 다 개인들만 매도를 하거든. 기관들, 외국인들은 막 쓸어 담고 있고. 자, 앞으로 제이의 한화오션 일 분기는 한화가 지배를 했고, 근데 한화는 계속해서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저는 이제 한화 두산은 올해 꼭 봐야 되는 지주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 한화 같은 경우는 이제 한화오션, 한화 시스템, 뭐, 뭐 자회사들 좋은 거, 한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물론 뭐 많지만, 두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 예를 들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어, 두산에너빌리티. 그렇게 좀 비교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고, 뭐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재무제표도 굉장히 좋거든요. 어, 재무제표 굉장히 좋고 자, 자본 흐름 굉장히 좋고, 최근 들어 부채 비율도 조금씩, 어, 떨어지고 있고, 그죠? 그리고 뭐 비피에스라든지 이런 부분들 올라가고 있고, 피이알 내려가고 있고, 어, 피비알도 뭐 이 점 칠칠 정도 되면 그렇게 고평가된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향후 이런 모멘텀 플레이, 어, 신재생 에너지가 정권이 바뀌면 계속해서 좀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지금 파는 것은 굉장히 아깝다. 그렇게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나왔던 그 일 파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 파의 이 배수 정도 이상은 상승세가 단기적으로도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오만 원까지도 저는 지금 바라볼 수 있는, 단기적으로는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뭐 십만 원까지도 장기적으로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굴곡은 있을 수가 있겠죠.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고 있겠지만 저는 어 이번 파동에서는 그래도 오만 원까지는 충분히 여기서 나왔던 일 파의 이 배수 정도, 두 배 정도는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라고 봤을 때 오만 원 정도는 좀 무난해 보인다. 어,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운영하고 있는 카페가 있거든요. 어, 지금 최근 들어갖고 제가 이제 K원전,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 갖고 요런 이제 내용들을 이제 올, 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내용들 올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런 기술, 기술적 부, 부, 부분에 있어서도 어, 제가 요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이제 에스엠경제연구소 카페 제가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영상 설명에 란으로 통해 갖고 들어오셔 갖고 카페에 이제 오시면 다양한 정보들 드리고 있고, 무료 추천주까지도 이런 식으로 이제 드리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